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공일공 칠육육칠 삼구오오. 네, MBC 제보 이 작가님의 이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육육칠 삼구오오. 네, 이거 엠비씨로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교주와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해서 에, 제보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엠비씨에서 에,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에, 많은 이 맘카페라든지 에, 많은 지금 에스엔에스에 홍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MBC, 네, MBC 실화탐사대에서 어, 지금 이 조, 교주의 종교시설을 다니면서 금전적인 피해를 입으신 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 지인, 친구, 가족, 친척 다 가능하고요. 뭐 천국, 어, 입장권이라든지 뿐만 아니라 아, 뭐 대천사라든지, 대천사 일억이죠. 네, 천국 입장권 삼백만 원, 또 만사형통, 네, 부귀영화, 죄사함, 축복 백만 원, 네, 이러한 부분들. 에, 그리고 에, 예를 들어서 썩지 않는 우유나, 에, 스티커, 네, 스티커를 구입하시거나 피해를 당하신 분들, 네, 그뿐만 아니라 교주에게 성추행 및 폭언, 욕설, 협박, 폭행 등 피해를 입으신 분, 뭐 이런 제보들도 들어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저도 그 제보를 접했어요. 근데 뭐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에, 사실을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다. 전에도 교주가 뭐 여성, 한 여성과의 전화통화에서 에, 뭐 총재님, 에, 그 정액이 싸하다, 에, 뭐 사이다처럼, 에, 뭐 벌에 쏘인 것처럼, 뭐 이런 얘기 녹취록이, 이런 식의 녹, 녹취록이 터진 바 있고, 또 여성의 보엑스 뭐 이러면서 또 많은 분들이 이 성추행이라든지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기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 뭐 명확하게 밝혀야죠. 죄가 없으면은 다행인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명확하게 진실을 밝혀가지고 대한민국 사회가 밝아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교주의 과거나 가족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가족, 친구, 친척, 지인, 동기, 동료 등, 네, 이런 부분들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제보자의 신분은 철저하게 보장되며 사소한 것이라도 좋으니 예, 연락처로 연락을 달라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는 실화탐사대고요. 네, 그리고 어, 담당 작가의 메일은 I O 육 구 공 칠 사 육 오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I 오 육구 구공칠 사육오 골뱅이 지메일 닷컴. 근데 뭐 이 담당 작가 연락처로 전화하거나 문자 주시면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공일공 칠육육칠 삼구오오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 엠비씨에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밝히게끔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아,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해서 어, 아주 당당하게 나서겠다. 예, 그리고 인터뷰에 당당하게 나서고, 또 우리가 함께 함께 지켜주고 그리고 함께 응원해주고 해야 합니다. 진실을 위해서 함께 응원하고 함께 예, 계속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내야 돼요. 그동안 한 명 한 명 개인 개인이 어, 정체불명의 인간들한테 막 협박당하고, 또 제가 아는 한 분은 경찰한테 신변보호 요청을 했대요. 누가 따라와가지고. 네, 그래갖고 경찰이 수시로 지금 주변에 머물고 있다. 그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뭐 진실을 밝히면 되는 건데, 에, 그게 아니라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나타나가지고 각종 협박을 한다든지 위협을 한다든지 그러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철저하게 이번에 모든 것이 드러나서 에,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대한민국 사회가 밝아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교주와 또 그 부역자들이 에, 그동안의 잘못들, 에, 거짓말로 감옥 가고 거짓말로 또 징역 에, 이 년 집행유예 삼 년 받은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성하고, 그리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에, 이 기사화됐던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반성하고 사과하고, 에, 그리고 바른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